변신했어. <clears throat> 트위치 전체 접수 <laughs> 평균 200명. <coughs> First Tower Moon. 저것도 있다. 저 강아지. 강아지. 철사, 철댕댕이. <laughs> 난이도요? 난이도는 이거 하나일걸요? Capturing power line must collect myself airship. <laughs> 일단은 천천히 그냥 진행하면서 알면 될 것 같네. 앵무새로는 캡처 안 되겠죠? <laughs> 앵무새로는 안 되겠지? <laughs> 이게 뭐 모으는 건가? 뭐야? 구름 같아. 구름 벽돌 같네. 이 위에도 뭔가 있을 것 같아요. 딱 봐도 뭐가 있을 것 같아. 이런데 power moon 있나? 배경 좋아요. 음악도 괜찮고. 배경음악이 뭔가 딱 도전하는 그런, 막 처음 시작해갖고 어디 막 도전하는 여행 떠나기 가기 전에 나오는 그런 음악 같네. 아, 이거 왼쪽 스틱도 이렇게 되네. 아까 돌리면 뭐 된다고 했었죠? 돌리면 아무것도 안 되는데? <laughs> 뭐 안 나가는데요? 돌려도? 그대로인데? <laughs> 몬헌 같아요? 이거 모자가 너무 만능인데? 원래 이거 뭐야? 방금 고양이 mario. 고양이 복장 저 3D mario에서 나오는 복장 아닙니까? 팔로우 감사합니다. 몬헌 같아요. 100명 감사합니다. 다들 여러분들이 시청해주셔서 가능한 거예요. 운동 좀 하라고. 돌릴까요 그럼? 저 요즘 집에만 있어갖고 살도 빠지고 이런데 이걸 운동 좀 해야겠네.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건 또 뭐야? <laughs> 눈 봐, 졸기. 아, 이걸로 이거 부시는 거다. 딱 봐도 부시는 거야 이거. 다시, 다시. 딱 봐도 이거 부시는 거야. L. 저쪽으로 모아서 반대편으로 모아갖고 발사하는 거네. 이렇게. 이게 파워문인가요?
마디세이 트위치. 저 이거 돌리면서 할게요. 운동 좀 할 겸. 조작은 컨은 좀 안 될 것 같은데 돌리면서 하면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저게 댕댕이 맞아요. 목줄 건 댕댕이. 이렇게 돌리면서 재밌게 한번 해볼게요. 게임. 운동할 겸. 제가 집에만 이제 좀 오래 있으니까 운동도 하고 밥맛도 좀 돌게. <clears throat> 난하? 그러게요. mario 어마어마하네요. 재미도 있는 것 같고. 근데 오른쪽으로 돌려야 돼. 스틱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왼쪽은. 지구본이네. 저걸로 이제 이동하면서 맵 이동할 때 이걸로 이동하나 보다. 5문? 내가 이거 5개 먹었다는 거야? <laughs> 라면 소시지랑 <clears throat> 채팅이 안 보이나요? 난민들 오셨어요? 다들 반갑습니다. 이거 안 떠있는데? 오디세이 need for more. <laughs> 이거 뭐야? 왜 뭘 오브젝트를 인식하나? 이 안에도 뭐 있던데 아까 보니까. 돈 뭉치다. 저 딱 그거 같잖아. 은행에서 돈 뭉치 해놓은 거. 100원짜리 500원짜리 뭉쳐놓은 거. 이거 하트는 체력 같은데 만땅인 경우에는 동전으로 나와요. 아, 이렇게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예, 돈 뭉치로 저렇게 나옵니다. 이건 뭐야? 돌처럼 생겼는데 이거는 딱 그거 같이 생겼다. 그 왜 옛날 그 고인돌? 고인돌 게임에 보면 막 그 던지잖아요. 돌멩이. 이거 딱 그거 같네. <laughs> 보라색 돌멩이. 여기 올라가는 것도 있나 보네. 올라가 보자. 점프하면 바로 못 올라가지고 가만히 그냥 타고 가야 되나 보네. 숨겨진 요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, 맵에. 지금 이 맵 좁은데도 간단히 돌았는데도 막 동전돌 많이 나오고 막 아까 고인돌 돌멩이도 나왔고 휘파람 사탕. 그러네. 그거 같기도 하네요. <laughs> 휘파람 사탕 같기도 하네. 옛날에 먹었던 거. 색깔이 있으니까 휘파람 사탕이 더 맞겠다. 저건 어떻게 가지? 높은데? 좀 그냥 멀리서 뛰면 되네, 그냥. <clears throat> 이 개들 3마리나 있네.
지들끼리 싸움 붙여서 뭐 터치고 이런 건 아닌가? 저기 문 있네요. 비밀문. 여기 비밀문? 파워문 있는 것 같아 보니까. 여기 파워문이 보여요 살짝. 오케이, 맞네. <clears throat> 이 시대의 화폐? <laughs> 근데 저거는 동전 같진 않고 뭔가 모으는 뭔가 요소 같아요. 아, 얘 이름이 왕왕이에요? 댕댕이. <laughs> 왕왕이라고 이름이 있구나. 그 유령 부끄부끄처럼. 저건 뭔가 세이브 포인트 같은데? 맵이 되게 광활한데? 약간? 저쪽 세이브 포인트도 있고 아까 저쪽에 뭔 비밀길 같이 저렇게 돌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. 일단 세이브 포인트부터 가볼게요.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지? 이게 돌이 부서질 것 같이 생겼는데 뭘까? 아! 돌에 저 그림이 있네? 로켓 그림이 있네. 로켓? 로켓으로 여기 뭐 하는 건가? 나중에 갈 수 있는 곳인가? 지금 못 가고? 예, 맵 넓어요. 이게 또 오픈 월드라고 했는데 이 맵이 전체로 다 연결되어 있겠죠 아마? 자, 그럼 아까 저쪽 길로 갈게요. 여기 세이브 포인트 지금 못 갈 것 같으니까 저 위는. 저 어떻게 가? <laughs> 뭔가 있는 것 같은데? 아닙니다. 제가 다 알고 있는데 지금 여기 잠깐 찾은 거예요. <laughs> 디지털 노화라니. 아까 저기 여기 왼쪽에 길 있었잖아요. 왼쪽에. 자, 이걸 못 봤겠습니까? 저기 보이잖아요. 여기 길. 대시는 따로 없어요. 이거 그냥 이 달리기 모션이 X나 Y 누르나 따로 대시 안 되고. 여기 길 아까 봐놨었어요 제가 이거. <clears throat> 샌드박스형 탐험 게임. 예, 이게 map open world라 야숨 느낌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좀 더 하다 보면. 아직 지금 초반이라 제가 익숙치 않아서 그런 것도 있고. <laughs> 이건 땅 만들어서 가는 거지? 바위길. 와, 길 봐. 진짜 뭔가 탐험하는 것 같다. 이? 아까 거기랑 이어진 건가? 자, 이것도 뭔가 있을 것 같아요. 이 꽃 딱 봐도. 오케이. 하트. <clears throat> 큰 거로 저 색다른 벽 깨는 거 아닌가?
얘네 계속 나오나봐. <laughs> 아니군. 또 나와? 다 제거하면 뭐 나올 것 같은데 아니네요. 그냥 길 막고 있는 애들이야. 난이도는 글쎄 아직까진 쉬워요. 근데 이제 탐험하는 거라 길 헤매면 조금 복잡할 수도 있고, 이걸로 또 뭐 어딘가 부실 것 같아. <laughs> 아, 이거 2D mario다. 2D mario. 2D mario. <laughs> 이거구나. 안에 굼바 있네. 자, 일단 여기 한번 돌아보고 들어가 볼게요. 역시 뭔가 숨어있는 게 있어. 이 게임은 이런데 구석구석 뭔가 다 숨어있다니까, 이런 건. 이게 mario지. 이것도 부시는 벽 같은데. 그냥은 안 부서지고, 여기 그림 보니까 로켓 그림 있잖아요, 로켓. 저걸로 부실 수 있을 것 같아. 이 오픈 월드를 아마 처음에는 진행 못하는 그런 걸 것 같고, 나중에 저거 변신 가능할 때 그때 부시기 가능할 듯? 저기도 저거 있네? 다시 가서 먹고 오자. <laughs> 오, 뭔가 조작이 익숙치 않아. 떨어질 것 같아. 오케이. <clears throat> 2D mario 한번 들어가 보죠. 아씨, 이거 처음 봤을 때 진짜 완전 참신하다 생각했는데 대박이다. 이거 만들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? 여기선 대쉬. 아, 죽인다. 옛날 2D mario네 딱. 저건 못 먹네. <laughs> 저건 못 먹네. 다 부셔갖고. 와우. 영상에서 보던 거랑 똑같네요. 역대 mario의 장점만 모아놓은 느낌이에요. 지금 엄청나네요, 게임. <laughs> 변신 풀려. 뭐 이거 부시는 거 있는데. 여기랑 다 부셔볼게요. 부실 수 있는 거. 으흐. 한 대 맞았다. <laughs> 이것도 다 부시는 건가? 저 라인에 있는 것들? 아닌디. 이거 모자 캡처 한번 해보자. 아니네요. 그냥 진행. 아, 이 돌 부시고 가는 거다. 저기 보스 있는 것 같아. 3시간 정도 했는데 할수록 재밌어요. 네, 저도 일단 되게 재밌네요. 꿀잼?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아직 공개 안 됐어요. <laughs> 뭔가 또 있나? 보스. 저거, 저 황금 댕댕이. <laughs> 저거 캡처하는 것 같아. 딱 봐도. 저걸로 이렇게 딱 당겨서 맞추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북미 e샵에서 사셨어요. 네, 북미는 아직 안 되나 보네요. 일본판으로 하면 될 텐데. 패키지나? 캡처 안 되나? 어? <laughs> 되는구나. 대쉬에서 때리는 거겠지 뭐.
보스 얼굴의 상태가, 이.
<laughs> 아르마님 1,000원 후원 감사해요. 이거 한 대 때려서 모자 벗기고 그 다음 캡처 되네. <laughs> 이거 약간 레비드 토끼 살짝 패러디? 근데 레비드 토끼가 진짜 완전 비호감인데, 완전 비호감인데 볼만해요. 그래도 이 토끼는. 근데 표정이 많이 화났다 쟤. 무섭다. <laughs> 겁내 무섭네 표정 봐. 어? 됐어. 세 대 때리면 될 거야 아마. mario 전통. <laughs> 빡쳐 있는 거 봐라. <clears throat> 비만토씨. 이래서 입마개를 해야 돼요. 강아지 데리고 나갈 때. <clears throat> 아, 국전에서 사오셨어요. 그래서 아까 3시간 플레이 하셨다고 하셨구나. 원래 mario가 단순해요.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보스전이나 이런 게 그냥 밟거나 아니면 뭐 때려 맞추거나 이렇게 되게 단순해요. 목에 달 3개. 비행선도 나와요? 여행할 비행선? 와우. 저 지구 보니 딱 월드 이동하는 거 그거 같은데.
맞네. 아, 빨리 동키 사장 만나고 싶네. 동키 시장. <laughs> 팔로우 감사합니다. 뭐야? 뭐라고 설명돼 있어? 이렇게 움직이라고? 이건 아까 전부터 하던 거 아니야. <laughs> 이게 왼쪽으로 움직이는 거는 스틱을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어렵고, 오른손으로. DL 사신 거 북미판으로 사셨어요? 북미판은 조금 이따 될 텐데. 저도 이거 DL로 산 건데 일본판은 바로 돼요, 지금. 아, 다른 슈퍼마리오 월드에서 3업을 주는 아이템. 입문은 쉽지만 all clear나 speedrun. 맞아요. 그런 건 어려워요. 입문은 쉬워요, mario가 진짜. Odyssey's ReStore? 여기 뭐 상점 같은 거야? 맞아, 이게 마을마다 상점도 있다고 했죠? 월드별로. 저기 마을 같은데 저 안에서 뭐 옷 같은 거 사고 이런 건가? 그러네. 모자왕국. 여기 방금 제가 했던 곳이고. 사막. 사막이 첫 스테이지인가봐. 거의 여기가 첫 스테이지인데 여기는 튜토리얼이었고. 사막 가보죠. 오디세이가 배 이름. 그러네. 모자배. <laughs> 모자배네. 밑에 막 부글부글 올라오는데요. DL은 일본판으로 사시면 지금 바로 가능해요. 제가 지금 일본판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. 아, 북미판은 조금 이따 플레이 되는 것 같고. <laughs> 얘 돛대. 스냅샷 모드 이거 지원되나? 동영상 30초 저장? 한번 눌러볼게요. 되나? 되네. <laughs> 역시 닌텐도 퍼스트는 다 되네. 30초 저장돼요. 게임보이 필터, NES 필터도 있어요. 30초 저장도 돼요. 오디세이. <clears throat> 모자 색이 변했어. 흰색으로. 선장 <laughs> 상태가 됐네. 흰색 모자로.